Vamos 수원. 안녕하세요, 수린입니다. 오늘 14라운드 부천과의 경기 1호빈의 시작이죠. 예, 1호빈 스타트 됐습니다. 자, 지금 순위가 어제 부산이 이랜드를 잡았습니다. 예, 부산이 이랜드를 잡으면서 이랜드가 승점 27점으로 3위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한 경기 덜 치른 상태에서 승점 25점으로 4위인데 오늘 이기면 승점 28점, 그럼 전남하고 동률인데 저희가 골득실이 높기 때문에 저희가 2등으로 할 수 있습니다. 2등. 자, 2등까지 갈 수 있는 절호의 기회. 지난주 경기 일류첸코가 PK를 실축하는 바람에 비겼지만 사실 뭐 실축한 것보다 더 큰 거는 골 결정력이 많이 없었다라는 거죠. 예. 그치만 오늘은 다를 겁니다. 예. 오늘은 일류첸코가 골 넣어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고요. 오늘 경기 부천과의 경기 좀 치열할 예상이긴 하지만 그래도 오늘도 수원이 이긴다. 오늘은 수원이 반드시 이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그쵸. 지금 이제 14라운드고 오늘 이기고 다음 주 성남전 이기고 그 다음에 이제 인천전이 2주 뒤에 있을 예정입니다. 인천을 우리가 잡는다면 그 승점차를 우리가 좁힐 수 있습니다. 예. 인천 무조건 잡아야 됩니다. 인천 잡기 위해서는 오늘 그리고 다음 주 무조건 이겨야 되고 인천을 잡아야 됩니다. 인천이 수원에 오기 전까지는 우리는 무조건 승리를 해야 됩니다. 사실 지난주에 승리를 했어야 되는데 너무 아쉽지만 지금 계속 승점이 오늘 이긴다고 해도 인천이 오늘 또 이길 수도 있어서 9점 차가 될지 아니면 뭐 6점 차가 한 7점 차가 될지 6, 7점 차가 될지는 지켜봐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오늘 무조건 이겨야 됩니다. 그럼 전반전 경기 보러 가겠습니다.
너만이 나를 기쁘게 해. 자, 오늘은 전반전에 뚜까 맞으면 안 됩니다. 전반전에 항상 실점을 했는데 오늘은 우리가 선제골 넣을 수 있도록 지켜보겠습니다. 진짜. 전반전 시작됐습니다. 아, 좋아요. 오, 오케이. 좋은 움직임. 오케이, 오케이. 가자. 그치? 네, 전반 초반부터 아주 밀어붙이는 수원. 오, 전반 밀었습니다. 너만이 나를 기쁘게 해. 너의 승리를 보고 싶어. 갑시다, 세라핀! 아! 뛰어! 압박, 압박, 전방 압박, 전방 압박. 네, 전반전 초반에 약간 이른 실점을 할 뻔했지만 다행히 잘 맞고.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이규성, 오케이. 아, 너무 짧았어. 지금 약간 수비가 조금씩 조금씩 불안한데 그래도 괜찮습니다. 네. 우선 선제골 먼저 넣는 게 중요합니다. 자, 수원에게 지금 수원 17분 절호의 찬스 왔습니다. 김지현이 얻어낸 페널티킥. 과연 파울리뇨. 들어가자, 들어가자. 오늘 선제골 들어가면 수원에게 이길 수 있습니다. 자, 좋은 코너킥 찬스가 왔습니다. 김지현이 얻어낸 코너킥 찬스. 요즘 세트피스로 골 많이 넣기 때문에 오늘 지켜보겠습니다. 이기재 올렸고, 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갔습니다. 파울리뇨. 오늘도 수원이 전반전 선제 실점을 당했습니다. 코너킥 상황에서 수비를 제대로 하지 못해서 되게 부천 선수가 쉽게 헤딩골을 넣을 수 있었죠. 예, 이거는 수비 실책입니다. 무조건 수비 실책이고, 하지만 우리도 좋은 기회가 왔었습니다. 파울리뇨, 김지현이 얻어낸 PK를 파울리뇨가 키커로 나섰지만 결국 골키퍼에 막히게 되었죠. 우리는 지금 제가 봤을 때 PK 불운이 너무 심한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지금 우선 세라핌이 돌파는 좋거든요. 근데 돌파 좋고 마지막 마무리가 너무 아쉽습니다. 지금. 이제 후반전 45분밖에 안 남았습니다. 추가 시간 더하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우리 선수들이 우리 응원석에서 골 넣고 싶어서 지금 이러고 있다고 생각할게요. 예, 진짜 선수들 후반전 최선을 다해 주십시오. 지켜보겠습니다. Vamos 수원, Let's go, 가자. 예.
지연아, 제발 PK 이렇게 뚫리자. 진짜.
지현이는 할 수 있지.
화이팅 화이팅! 지현 화이팅! 편하게!
김지현! 수원!
수원! 블루윙! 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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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루윙! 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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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루윙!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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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김지현 세라피 골 1루 체크도 넣으면 됩니다. 너만이 우리의 가슴을 뛰게 해. 이곳에 있어 프렌테 트리컬러. 달리는 심장의 리듬을 함께해. 와! 가자! 가자! 시원아! 시원아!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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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세컨 볼! 주고. 오케이. 오케이. 세라핌! 세라핌이 차고 부천의 이재현이 발에 맞아서 자살골로 들어갔습니다. 3대1. 네, 좋아, 좋아, 좋아.
와, 엄청난 연기였어. 엄청난 연기 진짜. 와, 이류첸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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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엄청난 연기 진짜. 야! 이기재, 이류첸코. 이류첸코! 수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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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Goodbye! 라라라라 라라라라 Hey! Goodbye! 라라라라 라라라라 Hey! Goodbye! 진짜 오랜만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거. 경기 종료! 역전승!
네, 경기 끝나고 집에 와서 오늘 전체적으로 리뷰 한번 하려고 합니다. 예. 전반전엔 골이 아쉽게 안 들어갔었지만 그래도 후반전에 귀중한 골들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예. 두 골 더 들어갈 수 있었는데 파울리뇨가 조금만 더 약간 욕심을 부렸으면 솔직히 그 앞에서 좀 더 그냥 바로 찼으면 또 골이 됐을 수도 있었고, 김지현도 그랬고, 이건희도 마찬가지로 들어갈 수 있었는데 참 아쉬웠던 그런 결정력이었는데, 그래도 진짜 도파민 터지는 그런 경기였습니다. 진짜 오늘 인천은 천안을 상대로 3대3으로 비겼기 때문에 지금 승점차가 7점 차로 좁혀졌습니다. 드디어. 자, 이 상태면 이제 성남전, 우리가 성남전 또 성남을 잡아버린다면 다가오는 인천전, 빅버드에 오는 인천을 상대로 우리가 잡게 되면 최소 4점 차로 좁힐 수 있는 그런 아주 절호의 기회가 왔습니다. 제가 누누이 얘기했잖아요. 2로빈 때 되면은 어떻게 될지 모른다. 오늘 천안, 솔직히 말해서 천안 인천한테 질 뻔했습니다. 그래도 3대3으로 비기는 경기를 보여줬기 때문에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 인천 우리가 잡을 수 있어요. 일류첸코도 폼이 올라왔고 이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변성환 감독님이 이제 우리가 점수차가 벌려진 상태에서 이제 고종현을 투입시켰는데, 아마 앞으로는 한 이런 경기, 이런 선수 기용이 좀 많이 될 것 같아요. 예. 수비를 이제 5백으로 늘려버리면서 센터백을 3명이나 기용을 하면서 확실히 실리축구를 이제 또 다시 또 보여주려고 하는데 이거 좋은 것 같아요. 끝까지 응원합시다. 저희 할 수 있습니다. Vamos 수원, let's go 가자. 그럼 성남전 때 뵙겠습니다.